힘들 것 같긴 하네. 탱커 녹이고 가야겠는데?
우리 팀 백하니까 공 좀 탈까?
오케이.
공 탄다 해도 뭐 어차피 <laughs> 여기서 끝이지 뭐.
<laughs>
일일이냐? 아니네.
아니? 스페링까지.
음, 박아볼까?
Let's go.
까비.
Oh shit.
째끼자, 째끼자, 째끼자. 어?
캐럴 왔어 우리.
오케이. 일 차, 일 차 클리어다, 클리어.
휴톤 잡았어.
일단 두 마리 땄어.
에.
반짝이는 총. 썼다.
그래 갔어.
까비.
죽었어. 안돼. 야 루이스야, 나 적인 줄 알았다. 아!
오! 어! 어!
안돼.
아! 봤는데. 어쩔 수 없다.
잘 있어라, 나 간다.
태연아, 너도 째껴라. 루이스는 이미 갔어.
열로 가는 척 하면서 개새끼야.
갔어, 난 갔어.
어? 루이스 안 갔어. 안 가. 일어난다.
어, 난 갔어, 난 갔어.
아! <laughs> 스페 죽었다, 스페.
아, 잘 맞긴 했다.
응, 어그로 많이 끌었어. 또 막, 막으면서 수성하면 돼.
우리 팀 오 킬이야.
근데 루시 죽을 것 같냐? 나이스.
어, 얘 뭐야?
들어갈게요.
쟤 좋고.
잡았어.
같이 가요.
<laughs> 생각이 똑같아. 오, 디토도 내가 먹었어.
다 먹어버려 그냥.
쟤는 뭐 사람 보기만 하면 봐야 마냐.
그니까.
난 또 왜 뜻 끌려가서 맞냐.
됐다.
상자가 안 부서져 있어 지금.
와, 암, 암시 존나 길다.
비인공? Thank you.
잡았어?
루이스야 이거 먹어.
다 터, 다 터진다. 와, 마지막 것까지 철거반이 먹었어.
개패네. 이 카운터를.
<laughs>
나이스.
먹고 싶어?
철거반이 먹었어.
데려간다 얘. 나 데려가서 뭐하게. 그래 그래 클레어야 째껴야지. 그래 그래 그래.
<laughs> 반비 됐어, 새끼. 나 공 없다.
클레어 컷.
나이스.
맛있다 맛있어 맛있어.
나이스.
아 까비.
어, 가는 거냐?
<laughs> 중앙립을 안 먹네 애들이. 휴톤이 나 본다.
추천 저기 있네.
넌 이거 못하지?
해줘? <laughs> 예, 쿨타임이 좀 긴데? <laughs>
<laughs> 저기 봐요 봐봐가.
야, 휴톤 또 박았다, 여기.
<laughs> 클레어나 잡아야지.
어떻게 살아갔냐, 휴톤?
어? 봤네? 야 다 온다.
야, 다 간다!
<laughs>
야, 여기 두 명 맞긴 했거든? <laughs> 잘 가라.
홀리 쉣.
신새끼인가?
알고 튀는데?
안돼.
해야겠다.
되냐, 루이스야?
<laughs>
봤어.
캐럴도 캐럴 일 티인데? 왜 이렇게 단단해 보이냐?
야, 새끼야.
야 아낌없어.
아, 개새끼.
개새끼야! 아, 이게.
아, 어!
어! 어! 어!
됐다.
<laughs>
우리 금단에 넘어버렸다.
안 돼. 아니, 쟤들 좀비야, 좀비.
넌 맛있는 거 먹어야지.
리스폰 너무 빨라.
뭐야 얘.
휴톤도 있다. 캐럴한테 바이바, 어. 너한테 써보자.
중앙 가자, 루이스야, 그렇게. 그대로.
왼쪽 나이스 좋고. 휴톤 돈다 또.
오, 갈 뻔했다.
어, 어디 갔냐 걔?
그러게 일로 갔나?
<laughs>
일로 가면 영양가 없는데?
좀 웃긴 놈들이네? 갑자기 사라지네?
이거 먹어야겠다.
야, 그거 맞냐?
홀리 쉣! <laughs>
<laughs> 와, 씨. 아, 저거 저거만 먹고 나오려고 했는데.
아,
<laughs>
이거 먹어야겠다 했는데 본인 목숨이었고?
앞에서 갑자기 빨간 게
<laughs>
개트롤이야 개트롤.
막 쓱 나오네.
심지어 먹지도 못했어. 아 씨발 이거 뭐야 <laughs> 진짜 아까부터 미친놈들아. 야 뒤로 간다. 어 거기 휴톤 루이스야 앞으로 갔어?
아, 잠깐 앞으로 갔어. 따.
헐. 오 나이스. 아무도 안 죽었죠?
죽었죠?
아, 씨발. 와. 어? 캐롤?
거기?
와, 캐롤. 바이어에 지옥구멍 있었으면 그대로 갔다.
와 진짜 휴톤은 부럽다. 저렇게 깨면도 이기고 아이바 저렇게 막 던지는데 웃긴 놈이네. 애들 여기 다 있다? 마틴. 어, 마틴밖에 없는데 여기?
휴톤. 마틴 공 공인데 이바야? 체면 원툴로 가려고 그러는구나.
야 여기 또 또 대깨 봐야 봐 진짜. 와 병신 같은.
아, 거기 좀 빡세다.
과야.
탱 하나 교환. 나 궁 없다.
공 빠졌어.
아니 근데 저 새끼 진짜 미친놈이라니까? 봤지 저거 나 저거.
그니까. <laughs>
도라이야 도라이.
어 씨발. 씨발!
아니 정훈이 왜 그러는 거야?
언제 저 아니 어, 아, 여기 올 이유가 있나? 트루퍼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씨발.
그건 그건 맞긴 해.
<laughs> 와, 나 뒤치 가려고 준비할까 하다가 립이나 좀 먹어볼까 해서 립 먹고 있는데 갑자기 빨간 놈 두 놈 나오네.
그건 맞긴 한데.
나이스. 나이스. 씨발. 억울하네.
안중에도 없네 트루퍼는.
아니 근데 루시 잘한다.
어, 애들 애들 다 잘하는 거 같아.
어이
어?
뭐야? 설마.
아 근데 얘밖에 없네?
아.
대박.
뭐 이 새끼야.
예, 예, 예. 고맙다잉. 얘 군갈긴다. 조심해 제키.
괜찮냐?
응 괜찮아 괜찮아.
이거 마틴 엿볼 거거든 이거? 마틴 계속 계속 반보네 저기서 중앙에서 공 쓸라고.
내가 한 대 때려줄게.
싸가지 없게. 야,
어 holy shit.
잘 가라.
Holy shit.
아니 요즘 왜 이렇게 다운기가 안 나가? 아니 버그 같은 게임.
그치? 그런 게 있지.
어.
나도 가끔 그러긴 하거든?
존나 안 나가. 지금도 아 미친 새끼 진짜. 빠야바 그놈의 빠야바 진짜. 진짜 도라이 아니야 이 정도면?
못될 뻔했다. 와, 씨발 블링크로 피했네. 족같은 새끼들. 폭탄 잡았어.
어 티엔 두 명 있다.
아 존나 세. 응 우리 루시 왔어.
아니, 나 뺀 듯?
아 이 마틴 뒤 존나 보네.
뺐네.
귀엽다. 게임 끝나고 존나 욕해야지.
근데 그게 본분이긴 해. 아까 그 병신 같은 토마스가 문제지.
아니,
<laughs>
아니 본분 수준이 아니야. 계속 기다려. 맵에 내가 볼 때까지.
뒤만 봐, 뒤만? <laughs>
어, 방금 전에도 너희들이랑 싸울 때 마틴 계속 안 보였잖아.
어어어.
뭐하는 놈이야, 이.
<laughs> 뒤에서 대기 타고 있었어.
먹었어, 먹었어.
갑시, 갑시다, 갑시다.
권총은 없냐?
근데 마를렌이
뽑기 조심.
새...
뽑기 조심.
아무도 안 갔어, 아무도 안 갔어.
야, 마야바 또 친 거야?
잡았어. 빼도 돼.
빼야 될 것 같아.
새끼 봐라, 진짜 마틴 아까부터 나 존나 쳐다보다. 자,
멋있노.
맛있나? 이야, 퍼포먼스, 퍼포먼스?
당연하지.